하나님 말씀 로마서 육 장입니다. 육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이 시간 우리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백사십육 페이지 육 장 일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같죠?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아, 지금 이 바울이 이제 로마 교회, 아, 본인이 가서 전도해서 교회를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아, 이제 앞으로 이제 갈 그 교회예요. 그 교회에게 몇 번씩이나 가려고 했지만 바울에게 기회가 주어지지 않죠. 그러니까 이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바울이 복음이 뭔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 받고 의롭다함 받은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이 로마 교회에게 보냅니다. 근데 로마서가 있었기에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아주 이렇게 원초적으로 알 수 있는 은혜를 이제 덧입게 되죠. 이제 그런 가운데 이제 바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 받는다, 이 메시지를 전하다 보면은 이 바울이 이제 목회했던 뭐 고린도 교회라든지 빌립보, 데살로니가 교회, 많은 이런 교회들을 이 로마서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 받는 이 메시지 전했단 말이에요. 전하고 나니까 이제 성도들이 자꾸 질문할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러면은 어, 유대인의 나음이 뭐예요? 이방인들보다? 이런 질문도 할 거 아니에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 그러면 우리가 다 죄 아래 있다고 그러고 우리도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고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한다고 하니 그러면 선민이 뭐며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더 나은 게 뭐예요? 이런 질문도 받으면 바울이 답변을 했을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믿고 난 다음에 고린도 교회 같이 여전히 옛사람대로, 여전히 세상의 정과 욕심대로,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대로 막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성도들을 가르쳤을 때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다함 받았는데 어떻게 다시 옛사람으로 가냐?
이런 메시지를 고린도 교회, 특히 고린도 교회 같은 데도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바울이 로마서를 쓰면서 이제 생각나는 거예요. 어떤 한 말씀을 하면, 아이고, 어느 교회 어느 성도가 이렇게 오해를 해가지고 이렇게 나에게 질문했었는데, 이해되시죠? 이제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바울은 이미. 그러니까 로마서를 쓰면서 로마 교회도 똑같을 거라고요. 똑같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예상되는 질문들. 왜? 하도 목회를 하면서 질문을 많이 받아봤기 때문에 예상되는 질문들을 바울은 로마서를 쓰면서 로마서 안에서도 계속 그 얘기. 이 장 같은 데서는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같은 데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 가운데 도덕군자들이 있거든요. 윤리적으로 법 없이 살고 남들보다 선하게 살고 의롭게 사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 그런 사람들도 어, 예수를 믿고 의롭다함 받아야 되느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교회 안 다니는 죄인과 교회, 예, 교회를 안 다니는 착하게 사는 사람과 교회 다니는 죄인과 누가 구원받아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런 질문에 대해서 바울은 뭐냐면 다 똑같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 장 이십 절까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또 그 가운데 윤리적이고 도덕군자들이나 착하게 산다고 하는 사람들이나 다 죄 아래 있다. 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 그들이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지 않으면 절대 구원받지 못한다. 복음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가운데 오 장에서 똑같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은 자가 받은 다섯 가지 축복들이 있었잖아요. 그 오 장에서 우리가 쭉 봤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가운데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 오 장 그 이십 절에 보면은 이런 얘기 했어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오 장에 더욱 넘쳤다는 단어가 다섯 번 나온다 그랬어요. 그, 그 가운데 하나가 더욱 넘쳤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 말을 하니까 어 그래? 어 그러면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어? 아 그럼 은혜를 받으려면 내가 죄를 더 져도 되겠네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 정죄하지 않는 하나님인데 어 그러면 다시 내가 옛사람대로 살고 내가 막 살면은 계속 은혜 가운데 있겠네요. 꼭 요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서도 의롭다함 받으면서도 고린도 교회 같이 에베소 교회까지 다시 어떻게 돼요? 정과 욕심 가운데 막 음란과 막 탐욕 가운데 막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당연히 있잖아요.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의롭담 받은 사람들은 더 이상 어떻게 돼요?
죄의 몸이 아니라 의의 몸이 되었기 때문에 이 몸을 죄의 종이 되어서 죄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의의 몸이 되었기 때문에 의의 종이 되어서 우리의 삶이 의의 삶을 드리기를 힘쓰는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신분의 변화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신분의, 옛날엔 죄 김인희였는데 의 김인희가 되어왔으니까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떻게 돼요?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와는 상관없는 신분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 결혼하기 전에도 막 줄다리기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A라는 사람이랑 결혼할까? B라는 사람이랑 결혼할까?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은데 어떡하지? 참 행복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가끔 보면. 그 행복한 고민했을 때 내가 어떻게 돼요? A라는 사람을 딱 선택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더 이상 B가 B라는 사람으로부터 그 어떤 영향도 받아서도 안 되고, B라는 사람이 결혼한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주장해서도 안 되고, 그죠? 결혼한 나는 A라는 사람과 어떻게 돼요? 어, 복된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만 하죠. 근데 A라는 사람과 결혼했는데 B가 자꾸 뭐 그리워지고 B가, 어, B가 원하는 대로 내가 자꾸 또 이렇게 뭐 만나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그건 땡이죠. 그건 말도 안 되잖아요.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육 장에서 우리들에게 신분이 완전히 달라졌다. 에? 우리는 의로움을 받은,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의의 병기로 우리의 몸을 드리기를 힘쓰는, A와 결혼했으면 A와 살기를 힘쓰는 우리 인생이 돼야 한다. 그 얘기를 지금 뭐냐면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지금 뭐냐면 십사 절까지 설명을 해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이런 얘기를 해요. 너희는 법 아래 있지 않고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죄 아래 있지 않고, 법 아래 있다는 얘기는 죄 아래 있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죄 아래 있지 않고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는 사실을 갖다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설명하면서 너희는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은혜 가운데 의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 얘기를 한 건데, 그 말에 또 사람들이 또 오해를 해요. 어, 법 아래 있지 않아요? 그럼 내가 더 이상 율법 상관없이 살아도 되겠네요? 율법 없이 그냥 내 맘 내 뜻대로 막 살면 되네요? 내 가치가 내... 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삼 장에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뭐라 그래요? 내가 율법을 없애러 오는 줄 아냐? 천만에 율법을 오히려 내가 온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는 율법 아에 우리가 어떻게 돼요? 율법을 갖다 무시해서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돼요? 의롭다함 받고 하나님의 받은 바 은혜가 커서 우리가 의의 삶을 드리기를 힘쓰는데, 어떻게 의의 삶을 드리기 힘써야 되느냐? 그 구체적인 방법이 율법이 가르쳐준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그 율법을 어떻게 해야 돼요? 구원받기 위해서 율법 지키는 것도 아니고 복받기 위해서 율법 지키는 것도 아니고, 예. 그 율법을 지키는 그 은혜가 뭐야? 나 같은 자를 구원하시고 의롭다함 받으시고 받게 하시고 자녀를 삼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의 삶을 의의 병기로 드리기로 힘쓰려고 우리는 어떻게 돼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한다. 근데 순종하는데 어떻게 돼요? 서기관과 바리사인처럼 눈 가리고 아웅하고 형식적이고 문자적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정신에 따라, 정신에, 율법의 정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정신에 따라 우리는 살아감으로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한다는 것이 이제 앞으로 전개해야 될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 절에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함으로 율법의 요구에 따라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로마서 팔 장 정죄함이 없나니 하면서 설명을 한 이유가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을 생각하고 육 장을 이제 보도록 하겠어요. 그러니까 육 장은 우리가 의롭다함 받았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는 의 김인희가 됐기 때문에 신분의 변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더 이상 옛사람과는 빠이빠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은혜를 받으려고 죄 가운데 거해? 그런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거부할 수 있고 죄의 요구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순종하지 아니할 우리는 신분이 되었다는 거예요. B라는 사람이 너 나의 애인이었잖아. 너 나랑 같이 나 좋다고 할 때는 언제야? 그렇게 나에게 요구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결혼하는 순간, A랑 결혼하는 순간 B는 나에게 어떤 권리 주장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또 뭐예요? 나는 뭐예요? B의 요구에 순응할 이유도 하나도 없어요. 이제는 내가 딱 결단하고 A랑 결혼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염두에 두고 육 장을 보면 이해가 그만큼 많이 이제 빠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무슨 말을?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죠? 이 절에 그럴 수 없다. 왜냐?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여기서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이 말이 옛날에는 죄의 종이었어요. 죄의 종이었다는 말은 죄가 지시하는 대로, 죄가 명령하는 대로 우리는 어떻게 돼요? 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 장에서 무슨 얘기했어요? 아직 연약할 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런 표현을 썼어요. 거기서 아직 연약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었어요? 죄가 명령하면 그대로 살았어요. 너 난 미워해라? 그럼 미워했어요. 너 분노해라? 막 분노했어요. 화냈어요.
너 움켜잡아라? 욕심 부렸어요. 그래서 내 정욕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나는 뭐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난 그렇게 살았어요. 그게 다인 줄 알았어요. 그게 또 좋은 줄 알았어요. 그렇게 살면 나 잘 사는 줄 알았어요. 돈 많이 벌고 내가 높은 지위 얻고 성공하면 아, 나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산 그 결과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 아하, 내가 옛날처럼 살면 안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 거 아니겠어요? 심지어는 내가 도덕군자로 살았어요. 난 법 없이 살았어요. 나는 정말 선하게 살았어요. 착하게 살았어요. 그렇게 막 살아서 나는 이렇게 살면 나는 어, 천국 아랫목에 앉을 거야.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로마서 이 장에 보니까 그렇게 살면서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고 남을 비판하고 남을 무시하고 남만 그 사람과 내가 정말 한 몸 되지 않는 내 모습에 내 안에 있는 죄를 딱 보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아하, 도덕군자라고 천국 가는 게 아니구나. 그걸 깨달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이상 내가 윤리적으로 삶으로 구원을 받겠다는 행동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죠. 안 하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살아야 되겠다. 윤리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감으로 윤리적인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가질 거 아니겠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죄에 대하여 내가 죽었다. 그래서 죄가 나에 대해서 더 이상 명령하거나 주장하거나 나를 끌고 갈 권세가 없는 거예요. 권리가 없는 거예요. 그걸 지금 뭐냐면 바울은 우리들에게 딱 설명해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우린 자유인인데, 우린 A랑 결혼했는데, 예수님과 결혼했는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냐면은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그 말을 뭐라고 얘기하면서 죄에 대해서 죽은 너가 어떻게 그 가운데서 살 수 있겠냐? 살 수 없다. 그 얘기를 뭐와 연관해서 설명하냐면 연합, 세례, 주님과 하나 된 세례 사건을 빌어서 정말 너는 예수님과 결혼한 사람이지 B와 결혼한 사람이 아니라는, 예수님의 종이지 죄의 종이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뭐냐 세례라는 그런 비유를 통해서 또 그들이 경험했던 세례를 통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이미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요걸 했어요. 예수님이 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어요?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왜 부활하셨어요? 우리의 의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이라는 것. 이미 사 장 이십오 절에 우리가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우리의 죄 때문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의 때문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근데 바울은 거기서 한 가지 더 나가요. 뭐라 하면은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죽은 것을 믿을 때 죄사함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할 때 나도 부활했다는 것을 믿을 때 의롭다함 받는 거라고 지금 뭐예요? 더 깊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을 때 그와 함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으심을 받은 것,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이 죽을 때 너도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내가 죄를 짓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을 때마다 삼 절을 기억해야 돼요. 아, 나 주님과 함께 죽었는데. 아, 내가 죄의 종과 함께, 죄와 함께 죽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죽은 사람이 무슨 죄 짓겠어요? 산 사람이 죄 짓지. 그렇잖아요. 이미 죽은 사람이 무슨 죄를 짓겠어요? 더구나 죄와 함께 죽은 우리가 왜 죄에게, 죄가 살아서 역사하냐, 이게 말 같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을 얘기해요. 그러면서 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뭐하게 한다고 그래요? 행하게 하려 함이라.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게 뭐예요? 의로, 의의 병기로 의의 삶을 살고자 내 삶을 드리는 것이 새 생명 가운데 사는 거죠. 이제는 죄 가운데 살지 않고 의 가운데 살게 하는 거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서 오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그 다음 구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 성경에 기록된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돼요? 아멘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삶이 자꾸 죄를 짓고 싶어하고 자꾸 죄가 나에게 명령한 대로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길 때마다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면 안 돼요. 나는 주님과 함께 죽었어. 죄의 욕구와 함께 나는 죽은 사람이야. 이 말은 죄의 욕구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죄의 욕구대로 내가 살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죄의 욕구를 거부할 수 있는 나는 뭐예요? 신분을 가졌다는 말이에요.
죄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아니할 신분이 되었다 이게. 옛 애인이 나를 자꾸 나를 붙잡고 뭐라고 하지 말라 이게. 예. 그런 신분이 됐다는 거예요. 난 주님과 결혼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걸 잊으면 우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막 화를 내고 싶어하는 생각이 딱 들 때마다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돼요. 어? 내가 이미 죄에 대해 죽었는데 왜 자꾸 옛날 기질대로 왜 이렇게 화를 내지? 왜 나는 자꾸 버럭버럭 내가 소리 지르지? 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했는데 왜 내가 옛사람대로 내가 왜 자꾸 내가 왜 살지? 왜 옛날 습관대로 왜 살지? 나는 예수님과 결혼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옛사람에 속한 일련의 모든 행동, 생각이나 행동이나 어떤 결정을 할 때마다 우리는 뭘 생각해야 돼요? 나는 죄에 대하여 죽었는데. 그거를 항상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새 사람으로 살았다가 옛사람 살았다가 새 사람 살았다가 옛사람 살았다가 새 사람 살았다가 옛사람 살았다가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둘 중에 하나예요. 첫째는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았다고 하는 그 복음이 뭔 줄 모르는 사람. 복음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은 갈짓자로 살아요. 두 번째로 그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냐? 주님과 함께 세례받은 사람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불신자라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갈짓자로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육 장이에요. 아, 그러면 죄 짓지 않고 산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죄와 무관한 삶을 산다는 얘기예요? 죄에 대해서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죄에 대해서 아예 생각도 조차 생각 안 나는 그런 삶을 산다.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주님 나라 가서 그렇게 할 거고, 육체가 있는 한 우리에게 대해 여전히 어떻게 돼요? 우리는 정말 그런 유혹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에요. 그죠? 담배를 피는 사람이 담배 끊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러잖아요. 끊었다가도 남들이 담배 피는 것만 보면 막 갑자기 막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잖아요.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또 어때요? 담배를 핀다 그러잖아요. 그게 죄의 몸의 모습이에요. 그 죄가 우리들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너 담배 펴라. 근데 뭐예요? 그때 뭐예요? 나 안 피기로 금연하기로 나는 결정했어. 그렇게 하면서 뭐예요? 담배를 내가 딱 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내가 끊는다. 그래서 막 죽어라고 하다가 못 끊고 또 간 사람도 있고, 그래도 어떻게 돼요? 힘들게 끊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예수 믿고 났더니 생각조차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 친구 두 명, 친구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하고 했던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뭐냐면은 이 중고등부 교사로서 열심히 섬겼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끊지 못하는 게 있는데 하루에 담배 두세 갑을 피는 거예요. 담배 두세 갑을 피는 걸 끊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은혜를 받으면 받아서 괴로운 거예요. 아, 내가 교사인데 내가 이 담배 피면서 애, 중고등부 애들 어떻게 할까? 냄새를 지우려고 하는데 애들이 그걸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이 친구가 막 죽을 맛이에요. 근데도 어떻게 돼요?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뭐냐면은 우리 둘러앉아가지고서 이렇게 막 이제 기도회도 하고 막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막 기도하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의 여자애가 바로 자기 뒤에서, 자기 뒤에서 기도를 하는데 그, 그 하나님 앞에 그 간절히 그 기도에, 그 여자, 여자애들 이렇게 기도할 때 보면 막 그냥 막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막 기도하는데 자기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laughs> 이 아이가 우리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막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거기에 있잖아요. 자기가 그냥 이 자꾸 이제 귀를 신경 쓸 거 아니에요. 신경 쓰는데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정말 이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 좀 좀 이렇게 살려달라고 막 이렇게 기도를 하고 뒤에서 애가 기도 소리가 막 들리고 자기 막 이래요. 한순간에 있잖아요. 자기 입에서, 입에서 니코틴이 팍 나가는 걸 느꼈대요. 그래서 그 순간 이후로 뭐냐면 담배에 대해서 생각조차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 지금도 안 피고 잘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우리가 죄를 끊는 부분이 사람마다 달라요. 다르지만 근본적인 것은 지금 육 장에서 우리들에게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죄에 대해 나는 죽었다 이게. 이 말은 내가 A랑 결혼했으니까 죄가 나에 대해서 명령하거나 요구하거나 나를 이끌 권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자꾸 그렇게 유혹할 때마다 우리는 뭐예요? 나 죄에 대해 죽었어. 난 주님과 함께 나는 십자가에 죽었어. 그것을 선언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돼요? 반대로 뛰어가야죠. 반대로 뛰어가야죠. 반대로 뛰어가는 게 뭐예요? 의의 삶으로 뛰어가는 거예요. 그만큼 멀리 가는 거예요. 그 옆에 B라는 사람 옆에 근처에 가지 않는 거예요. 근데 물론 우리 안에 B가 있어가지고 우리를 계속 넘어지게 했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돼요? 주님을 앞에 계속 달려가면서 자꾸 우리가 돼요. 육체의 소욕을 이길 힘은 성령의 소욕을 따른 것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대로 우리가 뭐예요? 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한 발짝 한 발짝 하고 나아가면 우리는 뭐예요? 그만큼 죄의 권세로부터 멀어지고, 죄의 종으로 죄가 원하는 대로 사는 데서 또 멀어지고, 우리는 오히려 성령에 순종해서 의에게 순종하는, 의의 종이 되는, 의의 지배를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신분, 주님과 함께 죽은 신분이다라는, 그리고 주님과 함께 부활한 신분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죄와 싸워 이기되, 히브리서 뭐라 그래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들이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죄 가운데, 저 은혜에 더하려고 죄 가운데 거하냐? 그럴 수 없다. 그렇다고 죄와 계속 짝짝짝하면서 갈짓자 걸을 거냐? 그래서도 안 된다. 다시 한번 내 신분을 생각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은 죄를 위하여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죄에 대하여 죽으셨으므로 오늘 우리를 의의 자녀로, 의의 몸으로, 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가 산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주님 그 고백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죄가 더 이상 나를 주관하거나 명령하거나 죄가 원하는 대로 속수무책으로 끌려가는 인생이 되지 않고 저항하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의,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의를 위하여 부활했음을 믿는다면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부활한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